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앙꼬입니다. 오늘은 버그 2탄을 해볼 건데 그럼 시작해볼까요? 고고! 제가 여기 아까 넘었었잖아요. 어떻게 넘었냐면 이렇게 벽을 마주보고 이걸 눌러줍니다. 그리고 이걸 밑에를 본 다음 이렇게 살짝 1m 거리 빼서 이렇게 하면은 바로 넘어집니다. 그리고 이거 빼주시기 바랍니다. 실패할 때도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말고 다른 버그도 돼요. 마트도 되고 안 될 때도 버그가 있긴 한데 그래도 거의 될 거예요. 자, 여러분들 이게 버그 나가고 싶은데 안 나가진다 그러면 똑같이만 하면 돼요. 제가 저번에 춤추는 법 알려드리는 것처럼 외우고 그냥 천천히 따라 하시면 됩니다. 자, 여기 이거 1단계랑 2단계, 3단계, 4단계, 그리고 5단계, 그리고 6단계, 아니 6개, 이렇게 6개만 버그를 쓸 수 있어요. 아, 학교도 되는구나. 학교도요. 와, 여기 혼자 채팅하는 사람도 있고, 여기 무슨 모드지? 생각이 없어졌네. 제가 술래만 아는 버그를 보여드릴 수 있는데, 자, 그럼 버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거 진짜로 버그 걸렸어. 여러분들 봐봐요. 이 사람들 다 버그 쓰려고 해요. 여기서 들어가고 싶은데 안 들어가져요. 아, 여러분들 여기 제가 저번에 이렇게 버그 보여드렸어. 버그 보여드렸죠? 이번엔 열로 가서 이거를 이렇게 한 다음 이렇게 피기가 나타날게요. 이렇게 실패할 수도 있죠. 제가 일부러 실패하는 겁니다. 모르고라고? 아닌데. 아이 참 버그. 여러분들 이것 봐봐요. 자, 그럼 열로 빠져나가겠어. 이렇게 안 되네. 아, 나 버그 쓰는데. 아, 깜짝이야. 오. 야.